안녕하세요. 용궁대신당입니다. 2022년 임인년 새해운세 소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26살인 직장인분들은 승진운이 있을 것이고 직장 이동 계획인 분들은 옮기셔도 괜찮을 것이며 취업 계획인 분들은 취업도 될 것이고 임인년에 26살인 분들은 금전운은 있지만 주식, 비트코인, 금전거래는 거래하지 않았으면 좋겠고 솔로인 분들은 좋은 인연으로 가족도 늘 것입니다. 38살인 직장인분들은 직장 이동 계획인 분들은 급하게 옮기지 않았으면 좋겠고 취업 계획인 분들은 취업이 될 것이며 가정의 불화, 이별수도 있을 것이고 사업, 영업 하고 계신 분들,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가게 확장, 주식, 금전거래는 잘 알아보시고 진행했으면 좋겠고 임인년에 여러가지 일을 벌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50세인 직장인분들은 승진운이 있을 것이고 직장 이동 계획인 분들은 급하게 옮기지 않았으면 좋겠고 취업 계획인 분들은 지인으로 인해 취업도 될 것이며 사업, 영업 하고 계신 분들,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임인년에 사업운, 금전운은 있지만 상반기에 진행하지 마시고 가게 확장, 부동산 투자, 매매나 금전거래는 중반기에 진행했으면 좋겠고 건강상 장, 혈압, 심장 쪽으로 체크하시면서 지내시길 바랍니다. 62인 사업, 영업 하고 계신 분들, 계획하고 계신 분들은 임인년에 사업운, 금전운은 있지만 상반기에 진행하지 마시고 가게 확장, 부동산 투자, 주식, 금전거래는 중반기에 진행했으면 좋겠고 받지 못한 금전적인 문제도 해결될 것이며 건강상 호흡기 질환, 뇌혈관 쪽으로 체크하시면서 지내시길 바랍니다. 임인년의 소띠에 대해서 말씀드린 겁니다. 각자의 사주에 따라 차이점은 있지만 참고로 봐줬으면 좋겠습니다.